야, 너 그거 알아? 미군이랑 독일군이 손잡고 싸운 진짜 황당한 전투가 있었다는 거. 그것도 이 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말이야. 상상도 안 가지? 오늘은 그 희한한 이야기 이터 성 전투썰을 아주 자세하게 풀어볼게. 집중해서 들어봐. 때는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오스트리아 북티롤 지방의 이터 성이라는 작고 아담한 성에서 벌어진 일이야. 이 성에는 아주 특별한 프랑스 브이아이피들이 갇혀 있었는데 나치 친위대 녀석들이 이들을 싹 쓸어버리려고 무시무시하게 쳐들어온 거지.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근데 여기서 반전. 웃긴 게 뭐냐면 이 성을 지키던 병력이 미군이랑 독일군이었다는 사실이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궁금하지? 원래 이 지역을 점령하고 있던 미군 부대가 있었고 바로 그 근처에 있던 독일군 부대에서 탈영한 용감한 병사들이 미군에 항복하면서 어쩌다 보니 같이 싸우게 된 거야. 정말 웃기지도 않지? 어쩌다 보니 연합군이랑 독일군이 얼떨결에 한 팀이 되어버린 셈이야. 진짜 코미디 영화 같은 상황 아니냐? 더 대박인 건 이 전투에 참여한 프랑스 브이아이피들의 면면이 정말 화려했다는 거야. 전 총리는 물론이고 용맹한 장군, 심지어 당대 최고의 테니스 선수까지 있었다는 사실. 거의 어벤져스급 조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무전기마저 고장나서 외부 지원 요청도 제대로 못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들은 오직 서로만을 믿고 필사적으로 나치 친위대에 맞서 싸웠어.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지? 결국 미군 제삼십육 보병사단의 늠름한 지원군이 극적으로 도착하면서 이터 성 전투는 감격적인 연합군의 승리로 끝났어. 미군이랑 독일군이 그 험난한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함께 손을 잡고 싸워 이긴 유일무이한 전투야. 그리고 역사상 가장 이상한 전투 중 하나로 영원히 기록된 거지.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놀라운 일이지 않니? 진짜 영화보다 훨씬 더 영화 같은 리얼 스토리 아니냐? 미군이랑 독일군이 한 팀이라니. 내가 준비한 오늘 이야기가 흥미롭고 재밌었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꾹 누르고 구독도 꼭 부탁해. 그럼 다음에 더 신기하고 놀라운 썰로 다시 돌아올게. 다음에 또 봐.